안녕하십니까. 어깨 아프면 견우입니다. 오늘 견우가 용산구 후암동에서 내원하셨던 빌딩 청소를 하는 62세 남자분 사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당뇨가 생긴 지 30년 되셨던 분이고요. 3년 전부터 오른 어깨 오십견이 있으셨고 1년 전에 왼 어깨에도 오십견이 오셨다고 합니다. 목과 어깨도 자주 뻐근하게 결리는 한강 증세를 같이 보이셨습니다. 환자분께서는 치료가 잘 되고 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주의사항을 잘 지키고 치료도 열심히 받았더니 빨리 회복되네요. 3년이나 불편했던 오른 어깨가 좋아지니 잠도 잘 오고 일하기도 편합니다. 주변에 오십견 환자가 있으면 견우한의원을 추천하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면 한의사 하기를 참 잘했다는 그런 보람이 듭니다. 오십견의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견의 원인은 크게 외상과 퇴행성 변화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외상은 교통사고라든가 짚고 넘어지면서 이런 외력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노화로 인한 퇴행성 변화, 가장 많이 보는 그런 스타일의 오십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갑상선, 당뇨, 심혈관 질환 관련 생길 수 있고요. 네 번째는 파킨슨, 뇌졸중, 갱년기와 관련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장기간의 입원이나 수술 후, 여섯 번째는 항암 치료, 유방암 깁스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유방암 수술이나 관련 치료하고 나서도 생각보다 많이 볼 수 있고요. 깁스는 3주 이상 하게 되면 어깨 관절 쓰지 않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통증은 상대적으로 덜하지만 굳는 형태는 더욱더 심한 그러한 깁스형의 오십견도 생각보다 많이 보게 됩니다. 환자분의 발생 원인을 살펴보면요. 빌딩 청소를 하면서 과다한 사용으로 해서 퇴행성 변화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당뇨입니다. 당뇨 환자의 오십견은 생각보다 오래 가요. 일반인 오십견보다 통증의 정도라든가 치료기간이 오래 하는데요. 그 기본적인 원인은 혈액순환 장애 기본적으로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염증 질환이 생기면 잘 낫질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거 또 비슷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갑상선인데요. 갑상선 환자의 오십견도 생각보다 오래 가요. 왜 그런지 몰라요. 근데 그래서 당뇨나 갑상선 있는 분들이 오십견이 발생하면 무엇보다 초기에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당뇨와 갑상선 있다는 자체만으로 해서 일반인들보다 통증의 정도라든가 지속성의 정도가 훨씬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환자분의 알려드린 주의사항은요. 첫 번째, 안 되는 동작을 반복하면 어깨 관절에 무리가 옵니다. 오십견 환자 중에 보면 일부 환자에서는 안 되는, 예를 들어서 이 동작이 안 된다 자꾸 무리하게 반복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관절에 무리가 오면서 좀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증상에 맞는 스트레칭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는 겁니다. 유튜브 보고서 무작정 따라한다든지 뭐가 좋다라 카더라 식으로 따라하게 되면 어깨 관절에 무리가 오면서 나의 증상에 맞지 않는 스트레칭을 하면서 오히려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죠. 세 번째는 기상 후 두세 시간 지나서 스트레칭을 한다.
일어나면 오십견 환자는 되게 아프거나 뻐거나 결린 게 많거든요. 그럴 때 갑자기 하자마자 스트레칭하고 어깨 돌리는 분들이 있는데 관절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2차적인 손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일어나서 두세 시간 지나서 스트레칭을 권해드리고요. 오히려 이럴 땐 뻐거나 결리다고 하시면 아이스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증상이 남게 되면 재발의 원인이 되게 확실히 치료해요. 가끔 가다 보면 오십견이 재발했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 오십견이 재발했다기보다는 오십견을 다 치료하지 않아서 그 증상이 다시 나타나는 것이 재발한 개념으로는 잘 보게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환자에게 적용한 치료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과 어깨 주변 근육을 풀어주면서 관절낭의 염증을 잡아주고 원기를 끌어올려 관절낭의 활성을 정상화하면서 기혈 소통을 원활하게 하여 관절의 움직임을 정상화하고 증상에 맞는 주의사항을 알려드렸고요. 단계별 스트레칭을 잘 따라하면 됩니다. 증상에 맞는 주의사항을 잘 지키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저는 오십견이든 엘보든 손목건초염이든 증상에 맞는 스트레칭이라든가 주의사항 꼭 알려드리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자세히 진료실과 치료실에서 보면 자꾸 아픈 어깨를 주무른다든가 안 되는 동작을 자꾸 확인하고 계셨어요. 이거는 오십견은 근육의 문제가 아니에요. 굳은 관절낭 안쪽의 문제거든요. 근육을 주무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알려드린 스트레칭을 지속적으로 하는 게 좋고요. 안 되는 동작을 자꾸 하면 주변 근육이라든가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증상에 맞는 스트레칭을 하는 게 좋고, 안 되는 동작을 무리하기보다는 아픈 어깨는 아이스백을 하면서 증상에 맞는 스트레칭을 잘 따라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환자분께서 잘 따라주셨기 때문에 좋은 결과도 생길 수 있었습니다. 아직까지도 오십견으로 고통받고 있는 많은 환자분들이 계실 겁니다. 새로운 치료에 도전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고 건강한 하루하루 이어가셨으면 합니다. 건강하세요!